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이깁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런 유능하고 든든한 서울시장 후보 송영길을 승리의 염원을 담아 외치겠습니다. 서울시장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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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다시 서울을 대탈환하겠다는 강력한 승리의 염원을 담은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송영길 후보님께서는 전달받으신 서울 대탈환 구호들을 서울의 중심에 부착해 서울의 파란을 일으켜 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세요, 내리세요.
모든 민주당의 승리를 서구청장 후보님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다시 한번 뜨겁게 승리의 염원을 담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잠깐만요. 대표님, 평등법 당론 채택 약속해 주셨지요? 네, 약속해 주셨습니다.
3면을 디귿자로 3면을 고착을 할 수 있죠.
저기 그 경호팀이 있다 이 말이에요.